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377강 마지막 아담은 예수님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7절을 보시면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다고 했는데요. 하늘에서 나신 분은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둘째 사람 아담이지 마지막 아담은 아닙니다. 그래서 신령한 자라고 했습니다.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고 신령한 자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신령한 자가 아니요 육 있는 자요 그 다음에 신령한 자니라. 그래서 둘째 아담은 신령한 자로서 신령한 영을 가지신 분이시고요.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다는 것을 볼 때 둘째 사람 아담은 하늘에서 나신 신령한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3절을 보시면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실질적으로는 마구간에서 탄생하셨잖아요. 마구간에서 탄생하셨고 육신의 몸이 마구간에서 탄생하셨는데 하늘에서 내려온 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온 거는 무엇이 내려왔냐면 로마서 1장 4절에 보시게 되면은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된 부분은 성결의 영으로 인정되셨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려온 부분은 영으로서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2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아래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래서 육신적으로는 마구간에서 탄생한 예수님이신데 위에서 났다고 했습니다. 위에서. 그래서 위에서 난 부분은 육신이 아니고 성결의 영으로 부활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부분이 영이기 때문에 영이 위에서 나셨고요. 육신은 마구간에서 탄생하셨잖아요. 다윗의 혈통으로서. 그래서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셨다는 그 부분은 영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된 그러한 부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5절에 보시게 되면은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고 했는데 그 육신은 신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의 영이 신이 되는 것과 같이 예수님도 하늘에서 내려오셨다는 것은 성결의 영으로 부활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된 부분, 그 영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이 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영이 무엇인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을 보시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생명의 말씀이 영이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이 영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여기 마지막 아담이 예수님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첫사람 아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5절을 보시게 되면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랬거든요. 첫사람 아담은 산영, 영이 살았다는 것이죠. 창세기 2장 7절에 보시게 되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러면 사람을 지으셨다면 사람 창조가 이미 끝난 것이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그래서 흙으로 사람을 완전히 지은 다음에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니까 사람이 생령, 영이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은 산영, 한문으로 말하면은 생령입니다. 그래서 이 첫사람 아담은 흙으로 지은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그를 코에다가 생기를 넣음으로 말미암아 영이 이제 사는 자, 생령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산영은 생령이 된 첫사람 아담이고요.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랬거든요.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라는 것이죠. 이 살려주는 영. 근데 예수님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다고 했거든요. 둘째 사람 아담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늘에서 나셨다고 했고 신령한 자로서 신령한 영을 가지신 예수님은 둘째 사람 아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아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5장 14절을 보시게 되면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 후에도 사망이 왕노릇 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실 자, 이 자는 이제 사람 자자거든요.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근데 하나님 영으로 계시잖아요.
요한복음 4장 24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그리고 또 둘째 사람 아담도 신령한 자로서 하늘에서 내려온 예수님이신데 예수님도 지금은 영으로 계시잖아요. 고린도서 3장 17절에 보시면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그래서 주님도 영으로 계시고 하나님도 영으로 계시는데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고 했습니다. 오실 자, 사람 자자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 자자 아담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그러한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진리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을 보시게 되면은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내가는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아버지께 하나님께로서 우리에게 보낼 보혜사가 있단 말이죠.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진리의 성령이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란 말이죠. 이 진리의 성령을 누가 보낸다 했냐면 내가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우리에게 보내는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근데 보혜사가 대언자로 나옵니다. 요한일서 2장 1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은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3자가 있습니다. 그 관주생 성경 주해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언자가 보혜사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고요. 보호할 보 은혜의 스승사에서 은혜를 보호해주는 그러한 스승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우리에게 보내는 보혜사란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혜사 대언자시고요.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로서 예수님의 대언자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19장 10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서부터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그래서 예수님의 증거는 대신 증거해주는 그러한 영으로서 진리의 성령이 예수님을 대신 증거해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방언 성령도 있잖아요. 방언 성령은 고린도전서 14장 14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지 못하리라. 열매를 맺지지 못하는 성령이라고 했고요. 고린도전서 14장 19절에 보시게 되면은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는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고 했습니다. 부분적인 성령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폐하고요. 온전한 성령이 오면은 이런 것은 폐하게 되었습니다. 온전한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를 인도하는 진리의 성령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그러시면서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령이 진리의 성령이라고 요한복음 16장 13절부터 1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요, 마지막 아담은 누구냐면 진리의 성령으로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성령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리의 성령을 받으면 다른 사람들에게 이 진리의 성령의 말씀을 증거해 주므로 살려주는 영이 되지요. 나도 진리의 성령을 받으면 살려주는 영이 될 수가 있고요. 다른 사람에게 또 전해줘서 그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증거를 하게 되어 영이 살으면 또 살려주는 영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아담은 예수님이 아니라는 내용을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7절을 보시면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그래서 하늘에서 나신 분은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그래서 둘째 사람 아담은 하늘에서 난 신령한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신령한 자로서 신령한 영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신령한 자가 아니요 육 있는 자요 그 다음에 신령한 자니라. 그래서 신령한 자는 예수님으로서 둘째 사람 아담으로서 신령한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하늘에서 내려오셨다고 그랬죠. 요한복음 3장 13절 보시겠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그 실질적으로는 예수님 마음간에서 탄생하셨지만 영으로서 하늘에서 내려온 그러한 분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그래서 첫 번째 그 아담은요 영이 사른 자. 창세기 2장 7절에 보시면은 흙으로 많은 사람을 지은 사람 가운데 일생의 인류의 첫 번째로 생명이 된 자가 아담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생명이 됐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생명은 한문으로 하면은 생명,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산영이 되는 것이 첫사람 아담입니다. 그래서 이 첫사람 아담은 최초의 인류의 사람이 아니고 최초의 생명을 받은 그러한 사람이 첫사람 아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래서 이 마지막 아담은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그러한 진리의 성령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로마서 5장 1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 후에도 사망의 왕노릇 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그래서 오실 자, 이게 사람 자자가 있잖아요. 하나님도 요한복음 4장 24절에 보면 영으로 계시고, 예수님도 고린도서 3장 17절에 보시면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그래서 예수님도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오실 자의 표상이 된 마지막 아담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 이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님이 보내시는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으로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우리에게 보내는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이 보혜사는 대언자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다고 그랬지요. 요한일서 2장 1절에 보시게 되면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요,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고요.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마지막 아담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래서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성령은 마지막 아담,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상고해 보였습니다. 오늘 377강 마지막 아담은 예수님이 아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